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상반기 돼지띠 운세를 짚어드리기 전에 돼지띠 기본적인 성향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돼지띠 생들은 정직하고 솔직해요. 이해심이 많고 성실하고 동정심이 많기 때문에 사회활동과 자선사업에 도움을 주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이십칠 세 을해생은 사업은, 결혼은, 직장은 다 좋습니다. 삼십구 세 계해생은 기인을 만날 수 있고 금전운이 아주 좋아요. 오십일 세 신해생은 숨어있는 금전을 찾으면 재물운이 가득 들어옵니다. 육십삼 세 기해생은 내가 노력한 만큼 금전운이 들어와요. 나이별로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세 을해생은 삼월달에 사고수나 사기, 구설로 인해 막힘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 삼월달만 잘 넘어가면 무난한 운이에요. 먼 곳에서 중매나 연애운, 결혼운이 들어와 있고 직장도 좋은 곳에 들어갈 수 있는 운이 왔어요. 올해 좋은 소식을 많이 들을 수 있는 운으로 아주 좋은 운이에요. 사업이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은 오월달에 내 실수로 인해 금전 손실이 올 수 있는 달이니 이 달을 피해서 사고를 예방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자분들은 특히 올해 금전문이 활짝 열려 있어요. 남자분들은 올해 사업운이 굴곡이나 막힘이 있으니 사업을 계획하신 분은 심사숙고하시고 결정하셔야 피해를 덜 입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장 다니는 남자분들은 올해 직장운이 아주 좋아서 금전문이 좋아져요. 삼십구 세 계해생은 지출이 많을 수 있으니 조심해서 아홉 수를 잘 넘어가야 합니다. 금전이 나갈 수도 있고 변화 변동으로 이동수와 문서운도 있어요. 또 형제, 자매, 친척이 언행이나 말로 인한 구설이 따를 수 있어요. 직장운은 상승하는 운이라 아주 좋습니다. 진급운과 금전운, 결혼운 모두 아주 좋아요. 사업이나 투자할 일이 있으면 오월을 피하셔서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오월달은 돈의 막힘과 답답함이 있으니 앞으로 땡기거나 뒤로 늦춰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올해 삼십구 세 계해생은 기쁨의 해로 취미생활 하나 가지고 생활하시면 더욱 좋은 운이에요. 오십일 세 신해생은 올해 금전 흐름이 더딜 수 있고 직장에서는 변화, 변동수가 강하게 느껴져요. 내가 끈기와 인내로 버티면 내가 노력한 만큼의 금전문이 확 들어올 수 있어요. 올해 숨어있는 금전운이 보이니 조상의 선봉이나 좋은 꿈을 꾸었을 때 재미삼아 로또 하나 사보시는 것도 아주 좋아 보이네요. 유월달에는 금전의 손해를 볼 수 있고 멀리 가시는 분은 장거리 사고수, 특히 교통사고를 조심하세요. 오십일 세 신해생은 올해 꾸준히 노력하면 뜻하지 않는 숨어있는 돈이 눈앞에 확 들어올 수 있으니 기회를 잘 잡으시면 아주 좋은 운이에요. 육십삼 세 기해생은 올해 건강을 주의하셔야 해요. 특히 호흡기 질환에 건강 이상이 올 수 있으니 건강관리를 잘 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변 사람으로부터 시비수나 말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이 부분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여자분들은 전체적으로 평탄한 운을 가지고 계시고 남자분들은 사업이나 금전운이 조금 답답할 수 있으니 사월, 오월에는 금전의 손재수가 보입니다. 미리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계획하신 분은 삼월보다는 사월이 아주 좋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음력 유월까지 상반기 토끼띠 운세를 짚어드리기 전에 토끼띠 기본적인 성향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토끼생들은 착한 성품을 타고났고 감수성과 유머 감각이 타고나서 예능 계통의 재능을 보입니다. 다재다능한 재능이 많고 여러 사람과 잘 어울려져 의사소통이 잘 되는 편이죠. 나이별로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세 기묘생은 친구를 잘못 만나면 구설이나 관세수에 조심해야 돼요. 공부, 학업이나 자격증 준비에는 아주 좋은 시기예요. 초전운이 좋기 때문에 취업하기 아주 좋은 시기예요. 올해 인덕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의 소개로 취업하는 것도 좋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끼를 마음껏 발휘해도 그만, 그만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기운이 있어요. 단 사월 달에 인터넷 뱅킹이나 사기에 놀랄 일이 있으니 그 달만 잘 넘어가면 괜찮아요. 기발한 아이디어로 창업을 준비하는 친구는 올해 대운이 들어와서 금전문이 확 열려요. 삼십오 세 정묘생은 삼월, 사월 달에 친구, 동료의 유혹이나 사기를 조심하셔야 돼요. 전화랑 인터넷 사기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좋아요. 직장에서 스트레스나 구설이 있을 수 있으니 그것을 잘 비켜가면 개운이 돼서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어요. 해결 못할 일이 해결될 수도 있고 새로운 인연으로 내 운이 좋게 바꿀 수 있어요. 결혼운이 들어와서 프로포즈를 준비할 수도 있고 프로포즈를 받아서 결혼을 할 수도 있어요. 사업 아이템을 갖고 계신 분이나 삼월, 사월 이후에 사업을 시작하기 좋은 운이에요. 직장을 이동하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데 아주 좋은 운이 들어왔어요. 아이티 사업, 전자기기 계통의 직종은 올해 잘하면 재물운이 많이 들어옵니다. 사십칠 세 을묘생은 말이나 금전으로 오고 갈 수 있는 계약은 특별히 조심하셔야 돼요. 부모와 자식 간의 불화 문제도 생길 수 있고 돈도 버는 것보다 지출이 더 많을 수 있으니 미리 예방하시면 좋아요. 직장에서 소통이 원활하여 진급이나 승진할 수 있어요. 기존에 계속하고 있는 사업의 이동수나 변동수가 있고 새로운 인연으로 인해 새 사업을 할 수 있는 문도 열려 있어요. 단 무리한 투자는 깊게 고민을 하시는 게 좋아요.
올해 사십칠 세 을묘생은 성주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잘 생각하고 판단하시면 큰 재물과 명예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직장인들은 명예, 금전운이 좋으나 사업을 하시거나 준비하시는 분은 나하고 잘 맞는 업종을 선택하셔야 금전문이 열립니다. 맞지 않는 업종은 주변에 가까운 선생님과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오십구 세 계묘생은 이별이나 소송, 관재수가 있다면 빨리 해결하셔서 잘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자손 간의 불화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잘 해결해서 넘어가셔서 좋은 운으로 바뀝니다. 그러나 올해 직장에서는 명예운도 있고요. 이동, 변화, 변동수도 있기 때문에 이사를 한다거나 문서를 개혁하는 운도 가지고 있어요. 사업을 계획하고 계신 분은 사업문이 열려 있어 좋으나 사월에 금전이 막혀 답답할 수 있으니 사월은 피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무실이나 사업장에 화려한 꽃장식이나 조명을 밝게 하시면 개운이 돼서 나에게 좋은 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음력 유월까지 상반기 양띠 운세를 짚어드리기 전에 양띠 기본적인 성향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양띠생들은 순수한 본성과 친절한 마음씨 덕분에 대체로 행운이 따라요. 인정이 많고 생각이 깊으며 부드러운 평화주의자들이 많죠. 인연이 잘 만나면 복을 불러옵니다. 삼십일 세 신미생은 내가 생각했던 것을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것이 좋아요. 사십삼 세 기미생은 끈기와 인내로 일을 해야 직장과 명예가 좋습니다. 오십오 세 정미생은 직장운 명예운이 있어요. 육십칠 세 을미생은 올해 새롭게 출발하는 변화, 변동이 아주 좋아요. 나이별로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세 신미생은 올해는 변화, 변동, 이동수가 있으므로 내가 잘 선택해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오월달에는 직장에 대한 갈등 변화가 심하므로 이때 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동수는 좋아 보이지 않네요. 그래서 이때 잘 선택을 하신다면 문서운도 잡을 수 있어요. 올해 문서운도 있고 결혼운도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갑자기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결혼이 성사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십삼 세 기미생은 직장 옮길까 말까에 대한 고민이 스트레스가 많아요. 하지만 끈기와 인내로 참으셔야 직장운과 재물운이 좋아지는 운이에요. 참고 이겨내야 금전문이 열리고 명예가 올라가요. 오월달에는 동료나 선후배 사이에 금전으로 엮이면 그것으로 스트레스가 올 수 있고 힘들 수 있으니 가능하면 금전거래는 다음 달로 미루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월달에는 문자 사기나 계좌번호를 잘못 입력하여 실수할 수 있으니 그것은 조심하셔야 돼요. 끈기와 인내가 있으면 금전운과 직장운 확실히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사월달이나 오월달을 피하세요. 이때 준비하시면 금전이 답답하고 거래가 힘든 시기라 이 시기를 지나서 하는 게 좋습니다. 오십오 세 정미생은 올해는 이동보다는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귀인도 나타나고 금전운이 확 열림으로 변동은 자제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우울증이나 합병증이 올 수 있으니 건강을 신경 써서 미리 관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유월달에는 장거리 여행이나 사고, 교통사고 주의하시고 물놀이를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좋은 인연을 만나야 나한테 큰 복이 들어오고 나하고 맞지 않은 인연을 만난다면 안 좋은 운이 나에게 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미리 예방하신다면 좋은 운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재물, 금전으로 대운이 들어와요. 육십칠 세 을미생은 관절, 허리에 건강신호가 올 수 있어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네요. 문서운이 들어왔는데 이것은 나갈 수도 있고 문서가 들어올 수도 있는 문서라 문서를 잘 잡으시는 게 좋아요. 내가 하는 일이 답답하고 힘들면 가까운 절, 산신각에 가서 기도 올리고 오셔도 좋아요. 그러시면 많이 개운이 됩니다.